삼십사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동기 데이터 전송을 설명한 것은 무엇이냐? 자, 비동기 데이터 전송이라는 것은 한 문자를 전송할 때마다 시작과 끝나는 비트를 갖고 전송되는 것이다. 자, 이게 이제 정답이 되는 거죠. 어, 우리가, 어, 비동기라고 하는 것은 네, 반드시, 어, 시작 비트와 끝나는 비트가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여기 끝나는 비트, 시작 비트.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실제 뭐 글자가 당연히 전송이, 전송이 되겠죠. 네, 글자 뭐 예를 들어서 뭐, 어, 가라고 하는 이런 글자를, 어, 보낸다 할 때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 이게 바로 비동기 데이터 전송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기본적으로 그 비동기 데이터의 특징을 좀 한 가지 더 알고 계시면 좋은데, 뭐냐면 특징이 비동기 데이터는 그 이제 불규칙적으로, 어, 이게 타이밍이 항상 이루어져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동기식하고 비동기식을 좀 구분하실 수가 있어야 되는데, 비동기식 전송이라고 하는 것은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글자를 하나 이렇게 그 보내잖아요. 네. 가를 하나 보냈어요. 근데 뭐 한 삼 초 또 타이밍을 기다려야 돼요. 자, 또 글자 뭐 한 나 하나 보냈어요. 한 칠 초 기다려야 돼요. 자, 다 하나 또 보냈어요. 또 한, 뭐 한 십오 초 막 기다려야 돼요. 네, 또 라 보냈어요. 육 초 기다려야 돼요. 그러니까 지 마음대로 해요. 음, 규칙이 없어요. 지 마음대로 해요, 타이밍이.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를 우리가 불규칙적이다. 그래서 비동기식이다. 보통 이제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그럼 반대로 동기식이라는 거는 당연히 어떻게 될까요? 동기식이라는 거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문자 하나 보냈어요. 음, 한 삼 초 기다려요. 또 문자 하나 보냈어요. 또 삼 초 기다려요. 자, 문자 하나 다 보냈어요. 또 삼 초 기다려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 같은 주기로 가는 거죠. 예. 규칙적으로 계속 같은 삼 초 타이밍이 계속 규칙적으로 발생되면 이거는 아, 얘는 동기식이다. 이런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좀 이해가 잘 되지 않을까 싶어서 예, 이렇게 설명드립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비동기식은 어떻게 된다? 네. 글자를 보낼 때 앞뒤에 시작 비트와 끝나는 비트가 어, 반드시 존재한다. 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이제 뭐 이 번, 삼 번, 사 번에 대한 거는 음, 다 저기죠. 그 동기식 전송에 관련된, 어, 설명을 나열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